레이스 페파 라라였어서.
어, 나무 가자.
나무?
안 감, 안 감.
가는데?
한 팀 가나. 아, 빨리 갔으면 돼.
<laughs> 어 쟤네 간다 간다.
아, 근데 나무
나무 간다. 나무 두 팀 가네.
발사구역 없을 때 괜찮았는데 저거 생기고 나서 약간 너무
뭐야?
뭐야?
미친 새끼들.
<laughs>
<laughs>
와, 저걸 진짜 죽네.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와 소리 소리 나는 거 봐. 소리 가는 거.
아, 씨발, 존나 웃기네.
아니 미친놈들인가 다이아랭에서 저러고 있네.
Cause we are born as living fights. We live to die. We live to die. And we surrounded.
저 수밖에 없어. 건물 하나가 약하고 다.
한 팀 와요?
우리 위에 있어요.
위에? 아, 두, 두 팀이다, 그러면.
맨 위에. 두 팀이다, 두 팀. 쟤네 지들끼리 붙는다. 그죠? 그 조사비컨 있어요. 아, 세 팀 같은데?
오, 내, 내 왼쪽에도 있어, 애들.
가운데 떨어지는 애는 쟤네 팀이야, 아니야?
내 왼쪽에도 한 팀 있어.
가운데 한대 들어갔고 그 동굴이랑 연결되는 램파트, 아까 바보 램파트가 탔던 그 건물.
음.
이거 주변 같이 털어야 될 것 같아.
어.
그런 중.
아, medikit 남는데.
이거 먹어요.
오케이. 총 없으신데?
네, 총 자체가 없어.
저기 안에 flatline 있음.
먹었어, 먹었어. 얼터네이터 먹음.
나 flatline 두 자루인데 하나 줄까? 여기 medikit 두 개, 일 층에.
아니, 있어, 있어.
스나 배율이 있었나?
싸움 끝났나?
아직 대치만 하고 안 한 것 같아. 이 줄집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그 줄집에 사람이 있었어요.
네, 지금 왔어.
맨 처음에 내렸어.
여긴 없음.
아, 거기 확
예, 카비.
여기서 살렸네.
살렸는데?
어, 그러면 가실?
아니지. 지금 싸우겠지 그러면. 바로.
어디서 살린 거예요? 아, 저기서?
나 떨어지는 집에서.
아닌데? 바로 우리, 어, 우리 내렸던
우리 옆에 살렸던 데 맨 처음에.
나 떨어지는 집.
데 거긴데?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싸울 거 아니에요, 살렸으니까. 우리가 바로 붙으면 안 되지.
그 뒤에도 있는데?
그러네요.
뒤를 갑시다.
어, 가자.
싸우고 있네.
뒤를 가자. 동굴 빨리.
나 이거 짚라인 타고 갈게.
잠깐만, 내 뒤에서 터뜨렸어. 로이님 조심. 우리 집.
어, 여기 온다. 애들 온다. 야, 기다려봐. Hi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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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ding. 짚라인 깔았어.
어디로요?
여기, 여기, 여기.
확인. 아, 확인.
아니야, 이거 그거 그거 먹으러 온 건.
아, 여기 있는데? 레이스.
아니면 바로, 바로 빨리 그거 타고 가던가.
아니, 이거 우리 제일 마지막에 붙어 우리가.
어,
레이스 크랙? 그 보라가 보라가 여기 여기.
어디, 어디.
페이징 쓰고 빠진다 여기로. 보라갑바인데 헤드 때려서 백사 딜 달았어.
지금 go 그럼? 쟤네 힐할 동안?
고.
어디 여기요?
어.
어차피 자기장 저쪽이라.
아 근데 우리 까빠.
또 살린다 저기서.
뭐야? 여기 살렸네?
여기 밖에서. 구석 구석.
그러면 여기 시체 먹으러 오겠네.
아 근데 저기 이 새끼
시체 먹으러 오겠다.
아 이미 살린 거구나. 다 끝내고. 조심 조심.
왼쪽이다 왼쪽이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시체 있다.
아, 앞에 사운드.
앞에 있어요? 크랙 컷.
가봐, 그래. 나이스.
나이스.
앞에 하나 더.
토템 있어요. 토템 쓸게.
맞았어, 맞았어.
쟤네 줄 탄다.
Crack. 레이스 레이스.
아이템 빨리 먹어.
아 씨발 안돼.
아이템 빨리 먹어 빨리 빨리.
응.
또 찾아. 나 도트 필요.
여기 있어, 입에.
집에 어디?
저기.
나 먹었어. 그, 그 입에 먹으면 돼.
어, 왔다.
뭐야? 왔는데 여기 옆에? 빼 빼 빼 빼. 옆으로 빼.
둘 보냈어, 둘 보냈어.
코너로 빼. 나 longbow로 봐줄게요.
보냈어, 보냈어.
끼고 해.
오른쪽 잘 봐.
저 왼쪽 위에 있네.
우리 이쪽으로 올래? 이쪽으로
왼쪽 위에 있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왼쪽 위에.
빨리 와봐.
살렸어.
빨리 와봐.
기다려봐. 갈게 갈게. 봐줘요.
봐줄게 봐줄게. 탈, 탈 타고 가자.
우리도 가자고?
일로 와봐.
올라가자고?
응.
올라가서 쟤네한테 뒤에 다운, 다운할 수 있지 않나? 드랍?
여기, 여기 위에 우리 궁 없잖아, 근데.
모르겠.
근데 쟤는, 쟤네 궁 뺐잖아 이미.
응.
드랍 해보실?
여기 여기 올라올 수 있지 않아요? 위로? 그냥?
올라갈 수 있어. 아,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어어.
되는데?
올라왔는데 나?
아, 그래.
여기 아 여기 아, 괜찮은데 여기 안 초식이 안 떠. 여기 나 있는데.
초시계도 안 떠 여기.
아, 진짜?
친구 아니야? 나 쉴드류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어, 그러네?
네 개.
뭐야 이거?
뭐야, 여기. 개꿀자리잖아.
파밍하고 있을 텐데 우리가 잡은 거. 아 혹시 도트 남는 거 없어? 나 Flatline에 도트가 없어.
도트 버리고 왔는데.
나 입에 하나.
아이고.
얘네 풍선 타면 여기서 존나 조지면 존나 재밌겠다.
<laughs>
근데 얘네 밑에 없어. 얘네 힐
그러니까 파밍 중일 거예요 우리가 먹은 거.
궁 몇 퍼예요?
나 오십 퍼센트. 예. 주사기 떨굴까 밑으로? <laughs> 아 근데 여기 개사기 자리인데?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크레이버 맞으면 좋대.
전에 전님이 여기 세 명이 있다가 이쪽 말고 안쪽에도 앉을 수 있는 곳 있거든요. 여기 안쪽 그 짚라인 하는 쪽.
그건 솔직히 좀 씨변타다.
그러니까.
그쪽에 다 같이 있다가 떨어졌었음 저.
스카이워크가 지금 서른 저 서담 나는 거죠.
어, 스, 스카우요크 사운드.
저 화장실 갔다 와도 됨? 여기 있으면 솔직히 있어도 되는 거 아님?
응, 갔다 와.
여기 여기 어.
급하면 갔다 와요, 급하면.
나 담배 피고 와야 돼.
아니 좀 정신이 아닌 것 같아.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갔다 올게요.
어, 여기 사람 있다.
갔다 올게, 갔다 올게. 쏘지 마요. 나 갔다 올 거야.
안, 쏘지도 못함. 저 어떻게 맞춰?
우리 봐가지고 갑자기 우리 쏘면 어떡함?
개오바임. 그 우리 바로 뒤로 빼야 돼.
뭐야, 살렸다. 야, 잠깐만, 누가 살렸어?
어, 그러네? 아, 이거 동영님 궁 있으면 바로 가는데.
사운드 마트 제대로 들은 거.
에, 들었어, 나도 들었어.
여기, 여기 한 팀 있다.
조비?
밑에 한 팀 있나 본데, 동굴에? 그쵸?
예, 그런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제작하고 있네. 아, 이거 동영님 각인데, 이거. 여기 옷 붙는다, 여기서.
음, 재밌는데, 이거? <laughs> 이거 뭐 미니게임 같아.
여기서 붙는데?
관전하고 있어. <laughs>
<laughs>
바로 아래에 있어요?
어, 여기, 여기 지금 만들고 있어.
아, 동영님, 여기 만들고 있는데 여기서 붙고 있어.
나 나 나 혼자로 좀 혼자로 싸워도 아 붙고 있어?
응.
그러네. 나
어.
그리고 도영님, 아니, 아니, 지금 쏘지 마요.
싸워도 돼 얘네들?
아, 나 아직 싸울 때 싸.
아 알겠다.
싸울 때 싸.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밑에 아까 살리는 거 소리 들렸거든요?
아, 그리고 방금 도영님 화장실 갔을 때 밑에서 사, 살리는 사운드 들렸어.
Q 한번 긁어보실?
응? 아니 뭘로 이 킬 살리는 사운드요?
어,
없어.
여기서 어쩌 싸움이 안 났는데 어떻게 살려?
몰라. 근데 그, 이게 막 자가회생처럼 그런 소리 났어.
났어요? 어 오케이. 아이 보이네 진짜. <laughs>
<laughs>
붙었는데 왜 안 싸우냐?
아직 안 붙었음.
한 팀 어딨어, 나머지 팀.
몰라요. 붙다 놨다 하고 있는데.
애들 여기 있거든요.
그러네.
우리 여기까지 붙은 셈.
<sighs>
뭐야?
뭐야?
응? 뭐야?
어디서? Q 까봐요. 어, 가자,
미친 새끼.
아 밑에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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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개새끼들아.
조심해요. 우리 타이밍. 왼쪽, 왼쪽, 왼쪽 여기. 타이머, 타이머 체크.
아, 여기, 여기. 절반.
아 돌아왔어요.
카파 그래, 한 명. 레이스 카파 그래.
내려갈까? 내려갈까? 내려가죠 그냥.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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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진짜 피아나, 레이스 피아나.
나 나 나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좀. 피가 님들. 아! 어시 두 개 먹었
쟤네 존나 무섭겠다.
어, 맛있어.
<laughs> 쟤네들 미친놈들 이러겠다 속으로.
아까 여기 있, 있었거든요.
음. 지금 없죠?
아, 안 보임.
판 안에 조심.
우리 여기도 엄폐 있어가지고.
음.
괜찮아?
여기서 그때 기억나요? 왓슨 핵한테 죽은 거?
아, 기억나.
우리 여기서 좀 넓게 보죠. 오른쪽에 올라올 수 있으니까.
음, 나, 내가 앞에 볼게.
여기 있다 앞에. 포커싱 맞출래요?
응, 앞에 있어.
레이스?
잠깐만, 잠깐만. 가, 뭐, 가만히 있음?
바로 앞에 있음. 바로 아니 쏠 수 있어요.
어디, 어디.
쏠게요.
하나, 둘, 셋.
아, 봤어 우리.
어.
아, 내려왔어.
우리도 큐 한번 끊어줘.
둘?
세 명, 세 명 여기.
셋, 셋, 셋.
아, 셋.
여기 다른 팀인데 여기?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두 팀이야. 두 팀. 제, 로이님 굳이 해, 해줄 필요 없어요. 양각 당할 수 있어요.
어,
여기서 막아. 우리 잘했어.
아니, 여기 넓게 잡아야 돼.
예, 예, 그러니까 넓게 넓게 보면서 못 붙이게만 하면 돼.
어, 내, 내가 여기.
여기 두, 두 팀이에요 이렇게. 아시겠어요?
아, 저 언덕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를 먹어도 되지 않나? 아예? 위에를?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올라오기 힘든데? 아 있다.
아, 있어, 있어.
왼.
맞아.
레버넌트 여기 올라가서 이래 차라리. 올라가시.
괜찮아, 괜찮아.
코스틱인데 얘네? 아니구나. 코스틱 맞는데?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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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오른쪽 여기 봐야지. 쟤네들이 올라올
아, 잠깐만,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아니, 우리 왼쪽으로 바로 가면 돼.
오른쪽 돌아?
아니, 왼쪽 왼쪽.
왼쪽 보여요?
로이님 기준 뒤.
오른각이야.
여기 왼쪽?
응응. 그 기차 쪽으로 갑시다. 파편.
그러면 내가, 아, 여기?
네? 여기 있어요.
그니까 사운드.
여기 여기 있어 지금.
사운드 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로이님.
올라온다.
호텔 써줄게요. 도착 도착 한 명. 개피. 컷. 야 개피야 개피.
아니야.
컷이 아니고 뭐야 말았어? 씨발. 확킬래. 확킬래 확킬래. 다 뺐어. 어차피 다 뺐어. 안전하게 해요. 데이브다. 예. 봐줄게요.
이거 시간 봐야 돼.
다 끝났어 우리. 나 피 감을게요. 못, 못 봐줘요.
앞에 오는 거.
컷 컷 컷.
나이스, 나이스.
여기 뒤에 있던 거 푸시 올 수 있어요. 들켰고 우리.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오른쪽으로 가볼래요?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다시 올라와.
못 올라가. 갈 수 있어요?
왜? 어.
In circle이에요? 아 일로 가자고? 차 기차 산 안으로?
여기, 여기 뒤에, 뒤에 기차까지 가자.
이렇게 여기 있었어요 원래.
우리 안 봄.
어어어. 아 여기 서클 아니, 아니구나. 나쁘지 않네. 여기 엄폐도 많네. 앞에 있다.
어, 여기 있어. 아직, 아직 있음.
네. 근데 빨갑보갑 한 명 크랙이고.
우리 사운드 많이 안 냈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어
우리 우리 자리 좋아. 우리 자리 괜찮아.
자리 좋다 보니까 다 일로 올 거야.
어.
음.
우리 막 막기만 하면 돼.
쟤네 봐야 돼. 못 못 붙게. 보긴 봐야 되지 않아요? 까빠 바꿔줄까요? 태워줘?
야야.
나는 백팔 얼마 안 남았어요.
나 나도 백 백 남았음.
Got an Evo shield here. Level three.
이걸 쏴주면 돼.
어.
팔십만 쏴주면 돼.
얘 걸치나?
앞에 한 명.
앞에 있는 예.
얘 뭐야 쟤.
얘 뭐야?
쟤 혼자 뭐야?
조심, 조심.
버려 버려 버려.
나 쉴드 셀 이십 개 있어.
놔둬 놔둬.
괜찮아.
아, 셀 세 개.
나 두 개만 줘.
아, 셀 세 개.
세 개 있다고요?
네. 쟤네 다른 다른 애들인데?
이거.
삼, 오, 십오. 풀, 풀 스쿼드인데?
그래, 쟤 왜 혼자 있어 저기?
얘 얘 좀 어리버리해.
그냥 혼자 있는 것 같아. 뭐야, 쨌다가 왜 저거를. 아, 저 옆에 있네.
Hostile right here.
아.
쟤 개피. 누웠다. 누웠어. 여기 가있네. 누웠어.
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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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살리러 간다.
나 셀 좀만 줄 수 있어 데이브가?
우리 여기요. 여기 돌아오는 것만 봐야 돼.
여기 셀.
오케이, 오케이.
세 개.
앞에 왔어?
온다. 여기 푸시 온다.
왔다고?
여기 푸시 와. 푸시 와. 이쪽 푸시 와.
아, 푸시 안 와, 푸시 안 와.
이쪽 푸시 와. 푸시 온다고.
아, 우리 오쪽? 어, 일로 들어와, 들어와.
레이스 개피. 레이스 개피.
가박그래, 가박그래.
레이스 존나 개피야. 와.
천천히 하면 돼. 안에 있지 말고 위에 올라왔어요. 열착한 뒤에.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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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같이 와야 돼. 같이 위에.
옥상, 옥상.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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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crack crack crack. Crack 파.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컷.
여기 피해, 예, 갑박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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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예예 개피.
데이브님.
나이스.
Nice, nice, nice. 살려, 살려. 안에 들어와.
로이부터 살려 로이부터. 나도. 자리 개 좋네
와,
위에 있는 거 템
여기.
이거.
먹으면 돼.
힐 감고.
와, 이걸 이겼네.
Patching myself up.
느꼈어요 우리.
걸렸다.
어?
괜찮아 괜찮아.
나, 나 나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안에 있는
어, 나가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것보다. 아, 아, 안 나가도 돼.
다 저기 있어. 다 저기 있어.
어. 쟤네 그냥 견제하느라 못 보겠네. 까빠 벗어나요? 벗어놓게.
벗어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벗어나.
아니야, 벗어, 벗어지 마.
벗어놓는 게 낫지 않아요? 빨갑인데 다? 여기 샷건 없나 여기?
앞에.
Frag out.
샷건.
Opening fire.
아 같이 같이!
Reloading.
어?
forty-five seconds, rings close. Opening fire.
나 궁 있어요? 톳 한 번, 아 토템 안 되겠
와, 일곱 명이야? 내 팀? 뭐 이렇게 섞여 있어?
그니까.
Recharging my shields.
여기 언덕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 잠깐만.
왼쪽 여기.
여기 돌, 여기 돌 뒤에 있다. 돌 뒤에 하나 있어.
나 토템 온.
와, 씨, 개 아파.
저 왼쪽 뭐야?
온다, 온다. 푸시? 여기 쏘자. 맞았어요?
네, 맞았어.
불탄다, 불탄다. 페파. 왼쪽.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가는 게 아니고 보자고.
아, 우리 이거 어떡하지?
오, 오른쪽으로.
어, 가자.
여기, 여기 엄폐. 껴, 껴, 엄폐 껴. 오른쪽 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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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가봐, 그래. 가, 그래, 가, 그래.
피감아, 피감아. 나, 나 테레메 던졌어요. 다 타고 있어.
오케이.
한 팀 있어, 한 팀 더 남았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우리 이 등 아니야, 이 등 아니야.
왼쪽, 왼쪽, 왼쪽.
이 등이야, 이 등.
왼쪽.
아, 나 누웠다. 쟤네 피 다 깜빡, 깜빡했어.
살려, 살려, 살려. 내가 볼게.
나 한갑이야. 천천히. 아니, 어, 테이블상 엄폐 없어. 엄폐 끼고 해.
쟤네 궁 나올 때까지 하면 우리 지는데.
아니, 괜찮, 괜찮. 그러니까 어쩔, 어쩔 수 없어, 이거. 기다려야
가봐, 그래, 가봐, 그래.
수, 수류탄 없어요?
가봐, 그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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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푸싱 할게요. 확인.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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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솔직히 저거 언덕이 다 했다.
어. 왼쪽 그 기차 칸으로 간 게 게이득이었다.
아, 그거 말고 아까 우리 풍선 탄 거.
아.
아, 인정, 인정.
그러네. 그러네.
인정.
결국엔 거기서 저기까지 온 거니까. <laughs>
그 개돌았네 그거.